감사합니다. 일찍 일어나셨네요. 일요일인데. 네, 유하! 어디야? 씻고 올게요. 안에 정리하고 있는데요. 정리 다 했고요. 이제 얼른 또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은 마지막 날 집에 가는 날이니까 텐트 철거를 해볼게요. 대단하다고 뭘 대단해요. 대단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 춥다. 춥다, 춥다. 추워요. 너무 추워서 잘 돌아다닐 수 있을지. 갑자기 바람 불어서 날씨가 확 추운 것 같아. 얼른 정리를 해요. 도와주고 싶은 게 아니라 감독 코치를 하고 싶다고요? 필요 없거든요? 무슨 치우는 걸 뭐 감독하고 코치해. 어이가 없네. 굉장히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플라이 걷고서 정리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군. 으쌰으쌰 화이팅! 할 수 있어!
얼른 후다닥 뺄게요. 이제 텐트를 슬슬 올릴 거야. 그러려면 트렁크를 정리를 해야 돼. 어, 무거워. 미쳤다. 이제 대충 정리 다 했거든요. 화장을 하고서 했어요, 여러분. 저로 돌아왔어요. 이게 원래 제 모습이에요. 뭔 소리 하는겨. 이게 묻은 것 같은. 이게 원래 제 모습이에요. 잘 알지도 못하네. 여러분, 이제 정리 다 했고요. 이제 캠핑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묵었던 이제 캠핑장은 전남 광양에 있는 광양 하조 오토 캠핑장이에요. 근데 완전 초록초록하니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너무 예쁘지? 뭔가 여기는 다 초록초록초록초록초록 이래요. 네, 한번 캠핑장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제가 있었던 쪽 라인보다 저쪽 라인? 저쪽 라인이 이제 사람이 많았었는데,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바람 불어요. 하조입니다. 마스크는 끄고 구경해볼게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 여기가 이제 캠핑장 입구인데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하조 오토 캠핑장 이렇게 크게 있거든요. 그래서 찾아오는 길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입구 들어서 여기로 바로 들어오면 저 사이트 바로 옆인데 여기로는 안 되고 저쪽으로 해서 들어와야 해요. 제가 묵었던 사이트는 진짜 커요. 이쪽 줄부터 저기까지 내 차 있는 데까지니까 엄청 크지. 여기는 사이트마다 사이즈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큰 사이트로 제가 예약을 했습니다. 제가 있었던 곳은 삼십칠 번 사이트. 어, 캠핑카나 트레일러도 러도 되고, 아까 보셨죠? 이쪽 라인으로는 루프탑 텐트도 설치하셨고, 이쪽에 보면은 다 차박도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여기가 다 사이트, 이쪽 라인들이 다 사이트인데 이렇게 파쇄석 사이트도 있고 데크가 있는 사이트도 있어. 여기가 이제 매점이랑 저쪽이 샤, 샤워실, 화장실, 그리고 옆쪽에 개수대가 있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고 옆에 바로 수대. 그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쪽은 잘 못 보여주겠는데 이쪽 사이트, 이렇게 쭉 사이트가 있어요. 그 여기 데크 사이트. 그러니까 보통 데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크 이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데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내가 봤을 때 여기 건너는 같은 곳은 아닌 것 같은데 뭐 민박 같은 거 하는 건가? 저쪽에 물 있을 것 같긴 한데 뭔가 계곡 같은 거? 데크가 어떻게 보면은 저도 데크보다 파쇄석을 좋아하는데 데크가 약간 평평해서 그런 거를 또 돗자리 깔아놓고 이렇게 쓰기 좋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래서 이쪽 라인이 인기가 좀 많은 사이트. 그러니까 이쪽은 거의 사람이 꽉 차더라고요. 금요일부터 이쪽은 사람이 많았어요. 여기 보면 계곡 같은 것도 있다. 계곡인가? 우와! 이렇게 가면은 여기 계곡도 있었네. 우와, 여름에 이럴 때 오면 되게 좋겠다. 여름에 올 때 좋을 것 같은데요? 뭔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저쪽 위쪽은 좀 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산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그치? 뷰가 쩌는데? 엄청 좋죠? 와, 진짜 백숙 한 마리 뜯어야 될 것 같아. 여기 나와가지고 버너 가지고 와서 백숙해도 좋을 것 같아. 근데 이런데 물살이 좀 빠르긴 하네요, 이쪽은. 와, 저런 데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대박이다. 어, 여기도 너무 좋은데?
여기 이름은 저도 모르고 그냥 광양 하도 오토 캠핑장이에요. 낮에 여기 와가지고 물놀이도 하고 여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이쪽 라인은 바로 계곡이 있는 사이트가 있네. 이런 사이트 이용하면 좋겠다. 그럼 여러분 봐봐. 여기 계곡 바로 있는 사이트거든? 그러면은 저기서 내려가서 물놀이를 하다가 물놀이를 하다가 여기 와서 라면을 끓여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러는 거지. 와, 좋겠는데 진짜? 아, 근데 여름에 진짜 예약 힘들 것 같긴 해요. 진짜 여기 명당인데 완전. 와, 근데 좋다. 그냥 진짜 이런 데는 진짜 가족분들이랑 오셔도 되게 좋을 만한 그런 곳이네요. 친구들하고 오기에도 되게 좋아. 저도 방송을 하러 오는 거지만, 항상 방송하러 다니는 거지만 저도 방송하면서 힐링을 느끼고 갑니다. 네, 캠핑장 소개는 여기까지. 어쨌든 여러분, 이번에는 낚시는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일반 캠핑을 왔는데 그래도 일반 캠핑이어도 너무 재미난 캠핑이었던 것 같아요. 광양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광양 캠핑장 한번 가볼까 하고 찾아봤는데 딱 있더라고요. 근데 주말에 또 비어있는 자리가 있어서 얼씨구 좋구나 하고 예약해서 왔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바람만 아니었어요. <laughs> 네. 여러분도 힐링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제 방송 보시면서 앞으로도 좋은 곳 많이 많이 다녀서 많이 많이 보여드려서 야, 많이 많이 힐링 시켜드릴게요, 여러분. 저 그리고 여러분, 광양은요, 광양 불고기가 유명하대요. 여기에 광양 불고기 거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오늘은 광양 불고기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한번 이제 차로 가서 얼른 출발을 해봐요. 출발 출발. 어,